차 어떻냐, 스패너?
너무 커요.
그지? 자, 여러분들이 보는 거는 허머 에이치 투 모델이에요. 이게 한 대략 한 이천오 년, 이천육 년도 때 이런 모델들이 많이 나왔고, 이 엔진은 헤비 엔진이라고 해서 어, 지엠에서 중점적으로 많이 했던 엔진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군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었던 차죠. 그런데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 미국에서는 기름이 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헤비 엔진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이렇게 우람하게 차를 만들었었는데, 열만 받으면 핸들이 무거워지는 경향이 좀 있어요. 지금 현재 딴 업체에서 이제 작업을 했는데 브레이크 booster pack, worm gear 박스를 바꾸고 파워 펌프를 바꾸고 왔는데, 악셀을 밟으면은 어, 핸들이 좀 또 가벼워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파워 펌프라고 진단을 해서 지금 파워 펌프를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 저희가 아마 지금 차량에 올라가서 이렇게 작업을 할 거예요. 이, 이 과장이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공간이 안 나와요. 얘네들 이렇게 올라가서 작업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거 보네트를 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상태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 차를 일부러 밟는 건 아닙니다. 어느 정비사를 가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촬영하는 이 스패너도 힘들어요. 왜냐면 높아서.
지금 의자에 올라가 있어요.
의자에 올라가서 지금 찍고 있는데 상당히 이게 촬영하기도 힘들고, 위로 이렇게 올려, 올려서, 올려서 빼야 될 거다. 어디, 어떤 거? 그냥 이걸로. 거기 위에 풀지, 먼저 풀지 말고 네. 여기부터 풀자. 이 통, 이 통 풀어야 되네. 존나 무거워. 욕 들어갔냐? 존나 무거워.
네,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어요.
순간적으로 들어갔다.
어떻게 뺄까요?
어.
뺄까요? 네.
아. 그러면 이게 밑에서 이거 십오.
아, 이건 통 풀어요?
어, 다 입혀 풀어야 돼. 풀는 건 뭐 그렇게 힘들지 않아. 통째로 나오기 때문에. 나오지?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오, 진짜 커요.
충동이 있나? 바꾼 거 맞는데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를 모르겠네. 근데 다 made in China네. 정품이어도.
클립
죄송해요.
밀어내는 건데 이렇게 잡아, 잡아 당겨서. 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붙여놓고, 연장이 있다고 해서 줬는데 스패너 연장이 시원찮아.
네. 엄청 오래 걸렸어요.
이게 맞는 거지?
미국 차들이 좀 이렇게 원래 좀 힘든가 봐요.
미국 차들 원래 풀리를 이렇게 빼서 박는 방식을 많이 사용하거든.
어.
삽입하는 방식을.
어, 내가 뒤로, 뒤로 들어가긴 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쪼자고 위에서부터. 현우야, 이거 마개 뺄 수, 빼줄 수 있냐? 그쪽에서.
어떤 말이야?
파란색. 차가 높으니까 아주 볼트.
눌렀어요.
됐어.
네.
다시 빼줘. 응. 차 더 들어줄까? 바퀴를? 잘 돌아가? 뻑뻑해? 뻑뻑하지?
끝에까지 돌아가면 조금 잡고 있어야 돼. 내려가지, 그지? 쭉. 다시 반대로 올라오고 쭉 내려가잖아, 그지?
음.
허머 투예요, 허머 투. 이제 핸들 무거움인데 이게 좀 열이 받으면 변화가 생긴다고 했어요. 지금 현재는 부드러워요, 상당히. 에어 작업도 한, 한 이유가 뭐냐면 맨 땅에 놓고 에어 작업하면 엄청 딱딱해요. 핸들을 못 돌려. 근데 그래서 제가 자키로 떠놓고 부드럽게 하라고 에어빼기 작업을 했고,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오일 넣고 바로 시동 거는 것보다 얘는 그냥 오일 집어넣고 무시동 상태에서 핸들 된 상태에서 좌우로 핸들을 좀 틀어주면 공기가 빠져나오면서 오일은 안으로 쭉쭉쭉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 마무리할 건데 일단은 시운전 한번 갔다 와서 멀쩡하면 뭐 마무리 잘 된 거고, 전에 수리한 업체에서는 이게 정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증상 때문에 그러냐면 멈춰 있을 때 핸들 돌면 핸들이 안 먹어요. 열 먹었을 때 빡빡해, 무파워처럼. 근데 악셀을 밟아주면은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제가 이제 파워펌프라고 진단을 내린 건데 한번 일단은 열 받아 한 바퀴 돌아볼게. 돌아보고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자고요. 허머 에이치투 지금 차량 수리를 하고 시운전을 갔다 왔는데 이 과장이 부드럽대요, 확실히. 그리고 이 제자리에서 돌리면은 핸들이 막 돌아가면 찌익 막 소리 났었거든요. 근데 상당히 조용해. 일단은 정확한 거는 몇 바퀴 더 타보고 마무리 할 건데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소리도 안 나고 펌프가 순환하는 것도 육안으로도 보였거든요. 그전에는 안 보였어요. 시운전 하는 걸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돌아!